우주세기 칠십구 년 십이월 오일 그라나다 작전 참모부 사이클롭스 특무부대 파견 계획. 끈질긴 첩보 작전 끝에 우리 군의 정보부는 새로 개발된 지구 연방의 신형 시험기에 정보를 입수하였습니다. 이 기체는 뉴타입 전용으로 개발된 신형으로 지난 시월 사일 가르마자비 중장을 전사하게 만든 건담의 후속 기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또한 금일 사이드 식스 공역에서 일어난 전투에서 콘스콘 소장이 이끄는 기동 부대가 건담을 사용하는 부대에 의해 전멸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정보부는 신형 건담이 전장에 투입되기 전 이것을 우리 군이 입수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출했으며, 그라나다에 주둔 중인 사이클롭스 부대가 이 강탈 임무를 맡아 명일지구로 강하할 예정입니다. 특무부대는 강하 삼 일 후인 십이월 구일 목표물의 위치인 지구 연방의 북극 기지로 침투할 예정으로 총지휘는 그라나다의 킬링 중령이, 현장 지휘는 하디 슈타이너 대위가 맡습니다. 사이클롭스 부대는 노바야제뮬랴 제도에 위치한 우리 기지에서 유콘급 잠수함을 타고 북극 기지로 접근할 예정이며, 작전에는 새로 개발된 즈고크이 한 대와 하이곡그 세 대가 동원될 예정입니다. 우주세기 칠십구 년 십이월 오일 그라나다 작전 참모부.
안녕하세요, PLASMITH 요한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주머니 속의 전쟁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누가 뭐래도 가장 멋진 활약을 보여주었던 지온의 수륙양용 모빌슈트 하이곡그입니다. 하이곡그는 고크의 설계 사상을 이어받은 기체이지만 길어진 팔을 비롯해 원본과는 확연히 달라진 디자인과 이 기체를 타고 있는 사이클롭스 부대가 보여주는 화려한 액션으로 팬들에게 아주 깊은 인상을 남긴 기체죠. 자, 그런데 이 북극기지 작전 이전에 사이클롭스 부대가 뭘 하고 있었는지 혹은 이 부대가 만들어진 목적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는 작품에서 설명해주지 않기 때문에 이 친구들의 과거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애니메이션 내용 이전에 사이클롭스 특무부대의 행적을 살펴보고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이들이 사용한 하이곡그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건프라썰 하이곡그 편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우주세기 칠십구 년 일월 삼십일일 체결된 남극 조약에 의해 가장 큰 무기였던 콜로니 낙하 공격을 시행할 수 없게 된 지온은 같은 해 삼월 일일 지구상의 돌격기동군을 강화시키며 본격적인 침공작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온의 주력은 물론 모빌슈트 자쿠였지만 당연하게도 전쟁은 모빌슈트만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으니 지온의 돌격기동군에는 보병이나 기갑부대뿐 아니라 특수공작부대 또한 필요했는데요. 사이클롭스라는 코드명으로 불리는 이 부대는 성격상 편제 인원에 제한을 두지는 않았으나 개전 당시 부대의 인원은 열두 명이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삼월 일일 개시된 일 차 지구침공 작전에서 그라나다에서 출발한 제일 기동사단과 함께 중앙아시아 지역으로 강화하게 되었죠. 어떤 임무에서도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다방면의 기술을 익힌 정예부대였던 그들은 적의 후방 교란부터 요인 납치, 또 통신 차단이나 주요 시설의 폭파 공작 등의 임무를 맡으며 침공작전 초반 돌격기동군의 첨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작전이 문제없이 진행되었던 전쟁 초반과는 달리 지온군의 점령지가 점차 넓어지고 주력 병력이 분산됨에 따라 사이클롭스 특무부대가 임무를 수행하기는 점차 어려워졌는데요. 게다가 십일월 구일 지구연방의 총공격에 의해 마쿠베가 점령하고 있던 오데사 광산기지가 함락되었고, 이를 방어하는 과정에서 지구에 주둔하던 지온 병력의 상당수가 전사했으며 살아남은 병력 또한 대부분 우주로 탈출했죠. 더 이상의 진군작전은 불가능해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이클롭스 특무부대 또한 전쟁 이전에 주둔했던 월면도시 그라나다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가혹한 전장을 겪는 동안 열두 명으로 시작했던 이 부대는 여덟 명이 전사해 고작 네 명만이 생존해 있는 상태였죠. 그리고 이 시점에 생존한 이 네 명이 주머니 속의 전쟁 애니메이션에 등장하게 된 것인데요. 먼저 대장인 하디 슈타이너 대위는 침착하고 유능하며 냉철한 성격의 소유자로 사이클롭스 부대를 현명하게 이끌며 여러 작전에서 뛰어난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길어질수록 그들에게 맡겨지는 임무는 점차 무리한 것들이 늘어났고, 지시가 내려온 작전이 무리수임을 여러 차례 주장했던 하디는 점차 상관인 킬링 중령의 눈밖에 나게 되었죠. 그리고 이건 여담이지만 애연가로 유명한 하디는 지구에서 만든 담배를 선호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사이클롭스 부대의 이인자 역할을 하고 있는 인물이 바로 미하일 카민스키 소위입니다. 미샤라는 애칭을 가지고 있는 그는 부대원 중 모빌 슈트 조종 능력이 가장 뛰어난 인물인데요. 또한 그는 항상 술을 달고 사는 애주가로 애니메이션에서는 심지어 콕핏 안에까지 술병을 달아놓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작전 중 음주는 명백한 군기 위반이지만 부대장인 하디가 미샤를 매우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음주는 그냥 눈 감아주고 있던 거겠죠. 다음으로 앤디 스트라우스 소위는 지구상에서 작전을 수행하는 동안 지온군의 소형 전술 차량 사우로베르타 등 군용차의 운전수를 맡았던 인물이었고, 마지막으로 가브리엘 라미레스 가르시아 중사는 생존한 네 명의 부대원 중에서는 막내였는데요. 그는 총기 및 폭발물 전문가로 작품에서도 이런 그의 전문성이 약간이나마 묘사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정말로 군인답게 그라비아 애독자였다고 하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단 네 명이 살아남은 사이클롭스 부대는 그라나다의 킬링 중령으로부터 새로운 작전 명령을 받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오브이에이 첫 번째 에피소드에 나왔던 북극기지 습격 작전으로 지구연방이 새로 개발한 뉴타입용 건담 탈취를 목적으로 했죠. 전쟁기간 내내 최전방에서 구르며 지상에서의 작전에 잔뼈가 굵었던 하디는 이 시설을 모빌슈츠 일개 소대로 공략하는 것은 무리라고 판단해 작전에 반대했으나, 킬링은 연방의 북극기지는 그저 연구시설일 뿐이니 일개 소대 파견으로 충분하다며 그들을 내몰았습니다. 자, 그리고 아시다시피 사이클롭스 부대가 건담 엔티원을 우주로 쏘아 올리려는 지구연방군을 습격했고, 지고크이 한 대와 하이곡그 세 대로 감행한 이 무모한 작전에서 그들은 화려한 전투를 보여주며 선전했으나 로켓을 파괴하려던 앤디가 머신건에 공격당해 전사하고 말았고 결국 건담이 우주로 쏘아 올려지며 그들은 임무에 실패하고 말았죠. 그러나 사이클롭스 부대가 그라나다로 복귀한 이후 중립지역인 리보 콜로니에서 건담이 발견되면서 사이클롭스 부대는 다시금 건담 강탈작전에 투입되는데요. 하디는 킬링에게 인원 보충을 요구했으나 지금까지 있었던 하디의 반항적인 태도 때문에 미운털이 박혀있던 탓인지 아니면 전쟁 후반부 지온에 정말로 쓸만한 인물이 없었던 것인지 킬링은 입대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학도병 바니를 이 부대에 짬시켜버립니다. 건담 강탈이라는 어려운 임무를 맡은 부대에 이런 되도 않는 인원 보충을 해놓은 걸 보면 아마도 킬링은 애초에 이 작전에 별 기대를 하지 않았고 이게 성공하면 뭐 좋고 안 되면 그냥 콜로니체로 날려버리면 된다는 생각이었다고 볼 수 있겠죠. 결과적으로 킬링의 이 결정은 전쟁 초반부터 목숨을 걸고 천병이 되었던 정예병들을 성공률도 낮은데 결과적으로 의미도 없었던 이 작전에 밀어넣으며 결국 전원 전사하게 되는 비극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전쟁 초반부터 사이클롭스 부대의 행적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이제 이들이 사용했던 하이고크의 설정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지난 영상에서 다뤘던 지고크 이와 비슷하게 하이고크는 통합정비 계획을 통해 개발된 모빌 슈츠입니다. 그러나 즈고크 이가 다른 모빌 슈츠와 따로 노는 지고크의 조종 계통 등 호환성 문제를 위주로 개선된 기체였던 것과 달리 하이고크는 원본이 되는 고크의 성능을 위주로 개선한 기체인데요. 시마트의 모빌 슈츠 고크는 수냉식으로 원자로 냉각 용량을 확보함으로써 꽤 긴 잠항 거리를 가지고 있었고 또 돔은 불가능했던 제대로 된 메가입자포의 활용이 가능해진 기체였습니다. 그러나 수냉식 냉각 방식 때문에 육상 기동 제한 시간이 한두 시간밖에 안 된다는 단점이 있었고 이후 엠아이피에서 개발한 즈고크가 고크보다 우수한 기체로 완성되면서 고크는 전선에서 많이 사용되는 기체임에도 불구하고 단시간에 구형기체 취급을 받는 신세가 되었죠. 자, 그래서 지온은 해병들에게 익숙한 고크의 설계 사상을 계승하되 신기술을 사용해 성능을 올린 기체를 개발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엠에스엠 공삼 씨 하이고크가 되겠습니다. 원본과 비교해봤을 때 가장 근본적인 차이점은 중량과 출력에 엄청난 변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무기를 전부 탑재한 최대 무게를 기준으로 백오십구 점 사 톤의 중량과 천칠백사십 킬로와트의 출력을 가졌던 고크와는 달리 하이고크의 중량은 칠십구 점 이 톤으로 기존의 절반이 되었고 출력은 이천칠백삼십오 킬로와트로 상승해 고크와는 차원이 다른 중량 대 출력비를 가지고 있었죠. 그러나 이것은 기동성을 위해 장갑을 희생한 결과로 외장의 티타늄 세라믹 합금을 사용했음에도 하이고크는 고작 머신건 몇 발 맞고 터져버리는 종이장 같은 방어력을 가진 기체입니다. 그 대신 기동성 하나만큼은 확실해서 잠행 속도뿐 아니라 육상 기동 능력도 크게 향상되었죠. 게다가 탈착식 제트팩을 사용하면 짧은 시간 저공 비행을 하듯 기동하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해안 상륙부터 목표 지점 타격까지 걸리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외형적인 부분에서 하이곡그의 가장 특이한 부분은 아무래도 이 기형적으로 긴 팔이 되겠는데요. 다중관절 부분이 팔십육 년작 기동전사 건담 더블제타의 등장 기체인 카풀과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아마도 하이곡그를 디자인한 이즈부치 유타카가 일 년 전쟁의 십 년 뒤인 우주세기 팔십팔 년에 사용된 카풀의 디자인에서 특징을 따와서 동떨어져 있었던 기체의 개발 계통을 이어놓은 듯한 느낌을 주고 싶었던 것 같죠. 아무튼 곡그는 팔을 몸 안에 수납할 수 있지만 하이곡그는 그렇지는 않고요. 대신 다중관절이 서로 밀착해 길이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팔 부분에 씌울 수 있는 주황색 캡슐은 핸드 미사일 유닛으로 수중 기동 시에는 방수 패널을 씌워놨다가 미사일을 발사할 때 기체에서 분리되는 부분입니다. 이 미사일은 양손에 한 발씩 장전할 수 있으며 주로 접근전에 들어가기 전에 적의 방어 태세를 무너뜨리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핸드 미사일 유닛이 분리되고 나면 팔 부분이 드러나는데 여기에는 즈고크 이와 비슷하게 근접 공격과 단순 작업이 가능한 바이스 클로와 이캡 기술이 활용된 빔 캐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마에 해당하는 부분에 네 개의 어뢰 발사관이 있는데요. 허리에 달려있었던 곡그의 어뢰 발사관은 수중기동 시 기체의 진행 방향과 어뢰의 발사 방향이 맞지 않아서 뭔가 이상하게 설계되어 있는 무기였는데요. 하이곡그는 머리 위쪽으로 어뢰를 발사하기 때문에 순항 중에 어뢰를 정면으로 쏘는 것이 가능한 정상적인 위치로 바뀌었죠. 아무튼 이건 본래 용도는 어뢰지만 지상에서는 미사일로 사용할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또 허리 부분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머신 건 두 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런 위치에다가 머신 건을 달아놔도 진짜 괜찮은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건 자쿠 머신 건에 사용되는 것과 같은 백이십 밀리미터 실탄을 발사하는 무기로 일반적인 내장형 머신 건에 비해서는 화력이 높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원본에 비해 여러모로 바뀐 부분이 많았던 하이곡그는 뛰어난 성능을 가진 기체기는 했으나 낮은 방어력 때문에 종합적인 전투력은 즈고크 이에 비해 모자랐고 개발 직후 주된 전장이 우주로 옮겨감에 따라 대량 생산되지는 못했는데요. 그러나 이후 우주세기 팔십팔 년 일 차 네오지온 항쟁에서 이 하이곡그의 설계 사상을 이어받은 카풀이 등장하기 때문에 지온계 수중형 기체의 컨셉을 계승하는 중간 기체라는 의미가 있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다뤘던 즈고크 이와 마찬가지로 하이곡그의 건프라는 구판과 하이그레이드 유씨 딱 두 종류가 나와 있는데요. 먼저 구판 제품은 팔십구 년 오월 발매되었는데 같은 에피소드에 등장했지만 오브이에이 일 판과 같은 달 발매된 즈고크 이에 비해 이 개월 늦게 나왔으니 요즘 수성의 마녀 건프라들처럼 늦장 발매된 셈이죠. 아무튼 발매로 보면 지각하기는 했지만 이 제품은 퀄리티가 매우 뛰어난 명품이었습니다. 즈고크 이에서는 회색으로 나왔던 제트팩도 설정대로 오렌지색으로 사출됐고 가동성이 아주 뛰어난 건 아니었지만 특징적인 긴 팔도 마디별로 가동이 됐죠. 또 바이스클로는 중간이 꺾인 부품이 따로 들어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모습의 손을 표현해줄 수 있었고 그 외에 핸드미사일 유닛과 순항 모드 재현 기믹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관절부의 색분할이 약간 아쉽긴 해도 팔십구 년 기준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온 제품이었죠. 그리고 이후 한참 동안 제품 발매가 없다가 이천삼 년에 발매된 하이그레이드 유씨 하이고크를 시작으로 공공팔공 기체들이 발매되기 시작했는데요.
이 시리즈 제품들은 품질이 고르지 않고 좀 제멋대로인 편인데 다행히 하이곡그는 그 중에서 아주 잘 나온 편인 제품입니다. 구판이 워낙 훌륭하긴 했었지만 어깨 부품은 더 커지고 위쪽으로 올라붙으면서 뭔가 불량하게 웅크리고 앉아있는 듯한 하이곡그의 이미지가 더 살아났고 아쉬웠던 색분할들이 해결되었으며 있어야 할 건 다 있는 구성품도 좋았죠. 이 제품 바로 전에 나온 하이그레이드 유씨 제품이 슈퍼명품 디오였지만 하이곡그의 가격은 디오의 절반이었기 때문에 이 정도 퀄리티라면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하이그레이드 유씨 하이곡그 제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아트에는 애니메이션에서 매우 인상적이었던 미사일 발사 장면이 그려져 있습니다. 근데 역시 0080 박스 아트는 구판 제품이 짱이네요. 하늘색으로 사출된 러너에는 외장 부품들이 붙어 있습니다. 얼굴 부분의 부품 분할 구조가 특이한데 나름대로 부분 도색하기 좋도록 설계해준 게 아닐까 싶네요. 다음 러너에도 역시 같은 색으로 사출된 외장 부품들이 있는데요. 특징적인 발 부분과 팔 부분의 다중관절 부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양만 나눠놨던 즈고크 이랑은 다르게 얘는 다중관절을 제대로 가동할 수 있죠. 또 시스템 사출된 러너에는 주황색으로 사출된 제트팩과 핸드미사일 유닛, 검정으로 나온 미사일과 바이스클로, 회색으로 나온 관절 부품들, 그리고 클리어 핑크로 사출된 모노아이 부품이 들어있습니다. 핸드미사일 유닛은 설정상으로는 이거보다 복잡하게 쪼개지는데 설정대로 분할을 해주지는 않았네요. 그리고 나머지 관절 부품들은 이 회색 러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발 부분의 디테일이 매우 뛰어나고 팔 부분 다중관절의 동력선 디테일도 아주 잘 표현되어 있죠. 마지막으로 스티커는 호일실 한 장이 들어있는데 핸드미사일 유닛에 붙이는 숫자 마킹은 일부터 삼까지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숫자는 기체 번호인 것으로 보이는데 다른 기체 두 개는 번호가 확인되지 않은 것 같고 작전 중에 파괴된 엔디의 기체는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조립된 모습을 보시죠. 얼굴이 포함된 몸통 부분은 심해 생물스러운 하이곡그의 이미지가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뢰 발사구와 백이십 밀리미터 머신건도 설정대로 조형되어 있고 안쪽이라 잘은 안 보이지만 모노아이의 클리어 부품이 사용된 것도 좋네요. 그리고 등 뒤에 꽂을 수 있는 제트팩 역시 조형이 잘 나와 있는데요. 즈고크 이에 들어있는 것과 거의 똑같이 생겼지만 본체와 연결되는 부분이 더 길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팔 부분은 일단 다관절 부분의 유연한 가동성과 디테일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런 구조로 나와 있음에도 관절 강도가 매우 뛰어나서 원하는 모양 그대로 고정도 잘 되네요. 손에 달린 바이스클로도 각각 가동이 되는데 아쉽게도 구판에는 들어있었던 손가락을 굽힌 부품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손바닥 부분에 있는 빔 캐논에는 미사일을 끼워서 발사 직전의 모습을 재현해 줄 수도 있습니다. 핸드 미사일 유닛 전체를 끼울 때는 손등 부품과 빔 캐논 부품을 제거해 준 다음 양쪽에서 캡슐 부품을 끼워주면 되고요. 여기에서 다관절 부품을 제거한 상태로 어깨에 끼워주면 순항 모드를 재현할 수도 있습니다. 원래 설정에서는 다관절 부분이 자바라식으로 줄어드는 거지만 그게 재현되어 있지는 않네요. 스커트가 없는 골반 부분은 딱히 언급할 만한 특징은 없는데요. 굳이 따지면 액션 베이스 조인트가 없는 게 아쉽네요. 다리 부분의 가동성은 허벅지보다 무릎이 더 큰 독특한 구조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무릎 가동성은 그냥 그렇고 무릎에 끼워지는 장갑 부품은 사실상 그냥 얹어놓는 거라서 좀 심하게 덜렁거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 부분은 넓은 오리발을 달고 있는 듯한 특이한 모양입니다. 각 부분은 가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걸 모두 접어주면 자망 중인 모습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이그레이드 유씨 하이곡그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일단은 덩치가 큰 기체인지라 가격 대비 존재감이 아주 좋은 제품이 되겠습니다. 또 팔 부분의 가동성이 매우 뛰어나고 여러가지 기믹이 들어있기 때문에 가지고 놀기에도 적합하네요. 아무튼 여러모로 저번주에 보여드린 즈고크 이에 비해서 훨씬 큰 만족감이 느껴지는 제품이 되겠는데요. 이 두 기체는 설정상으로는 세트나 다름이 없고 두 제품의 가격이 똑같은 데다가 심지어 하이고크가 더 먼저 발매된 제품인데 즈고크 이의 건프라는 대체 왜 이렇게 나온 건지 다시 한번 의문이 드네요. 자, 아무튼 이 하이그레이드 유씨 하이고크는 발매된 지 오랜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 여전히 한 번쯤 만들어 보실 만한 제품이 되겠고요. 단지 이 제품을 만들어 보신 다음 세트병에 걸려서 즈고크 이 제품을 구입하고자 하실 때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저는 PLASMITH 요한이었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또 봐요.